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도 테슬라 관련 그리고 엄청난 이런 소식들, 정말 하루하루 어마무시한 소식들이 쏟아지는데요. 다시 한번 퀀텀스케이프 공매도 리포트가 떴습니다. 무려 백팔십팔 쪽이나 되고요. 엄청 자료가 방대합니다. 근데 이번 리포트는 좀 뼈아픕니다. 굉장히 뼈아프고요. 이 리포트가 나오자마자 주식은 예, 출렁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회복을 못하는데 아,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지만 예, 이건 다 어느 정도 개인적 의견이고, 글쎄요, 이게 주식 전문가분들이 이걸 어떻게 평가할지. 이 회사는 예, 파는 물건이 없죠. 기술만인데 이런 회사에 대해서 주식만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평가할지 참 궁금하긴 합니다. 왜냐하면 이 공매도 리포트가 굉장히 기술적으로 써놨습니다. 굉장히 논문이라든지 심지어 이제 엠아이티에서 나왔던 논문들, 이제 solid state 배터리에 대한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다 종합해가지고 지금 이 보고서를 만들었기 때문에 상당히 예, 신빙성이 저로서는 보, 보면서 재미나게 읽었고, 무려 백팔십팔 쪽이나 되지만, 그리고 이런 줄 이미 알고는 있었지만 뭐 high risk high return이니까요. 이게 미리 말씀드리지만 뭐 이게 뭐 백 퍼센트 사기다 이건 아니지만 거의 정말 무지막지하게 힘든 길을 가고 있다. 여기 보면은 이 공매도 리포트에서 현재 배터리 전문가들의 인터뷰, 그리고 이 퀀텀스케이프에서 전에 일했던 사람들, 이제 나온 사람들, former employee들을 인터뷰해서 이 보고서를 만들었는데, 물론 이제 회사에서 나왔으니까 좋은 이야기를 하기는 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리포트 이제 얘기할 것으로 보면. 그리고 당연히 공매도 리포트니까 당연히 퀀텀스케이프에 대해서 어, 숏 포지션을 잡았기 때문에 어, 백 퍼센트 믿는 거는 예, 어렵습니다. 어렵지만 이번에 나온 리포트의 근거들이 너무 <laughs> 예, 셉니다. 물론 이 분위기를 잘 알고는 있지만 아, 굉장히 이번 거는 타격이 심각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그 인터뷰 내용에서 뭐라 하, 뭐라고 하냐면요. 야, 이, 이 solid state 배터리 문제를 해결하면은 노벨상을 받을 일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인터뷰 내용이 학계에서는 이런 실험들을 가능성만 보여줘도 논문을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좋은 데이터만 cherry picking해서 쓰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그냥 회사로 구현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지금 table of contents, 그러니까 목차만 보더라도 이 solid state 배터리의 dendrite 문제, 그러니까 리튬이 급 부작용으로 제대로 반응하지 않고 side chemical reaction으로 가서 이런 삐죽삐죽한 material을 내서 이런 separator 막을 뚫어버린다든지, low temperature에서 온도가 낮은 데서의 배터리 퍼포먼스라든지 fast charging도 이, 이게 다 이제 거짓말이라는 게 아니라 어, 그러니까 이게 데이터를 조금 보여주긴 했는데 얼마든지 다른 컨디션을 조작하면은 사실은 요렇게 나오게 할 수가 있거든요. 거의 지금 퀀텀스케이프가 이야기하는 장점들을 조목조목 여기 보면은 논문들을 근거로 해서 이건 마치 이제 테라노스 피 한 방울이면 거의 모든 걸 검사할 수 있다라는 그 기업과 거의 다를 바가 없다라고 지금 맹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아직도 재판 중이고, 근데 이제 거의 감옥에 가실 것 같은 씨이오분 여자분 한 분 계시는데 거의 그거에 맞먹는다고까지 비유를 하니까 좀, 예, 어, 굉장히 리포트가 이 역대, 그러니까 이게 뭐 잘못됐다, 거짓말이다 이런 것보다는 저한테는 특히나 이런 근거를 대서 오니까 이게 더 세게 왔고요. 물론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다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몇 개 예, 예만 들어드리겠습니다. 이게 너무 길어서 제가 어떻게 이야기해야 될지를 지금, 지금 제가 방향을 못 잡고 있는데, 왜냐하면 이것만, 이거 하나하나 이제 예, 어, 목차만 얘기해도 이게 너무 영상이 길어지니까요. 일단 dendrite 문제는 어, 쉽게 해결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배터리가 사실 그렇긴 합니다. 배터리가 대부분 문제가 다 dendrite로 시작이 되거든요. 이게 가장 주요 원인인데, 이래서 이제 쇼트나게 되는 그 분리막을 뚫어버리는 퀀텀스케이프의 이제 solid state 배터리하고 달라질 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난 오십 년이 넘게 이게 해결이 안 됐는데 이제 와서 갑자기 해결이 됐다. 매우 의심스럽다라는 거죠. 그리고 얼마든지 이런 다른 논문들을 보면은 아직도 그 dendrite를 억제하는 거는 매우 매우 힘들다라는 게 학계에서 다 나와 있는데 갑자기 퀀텀스케이프가 라는 이야기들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그러니까 엠아이티 paper를 얘기해서 이제 single crystal 엘엘지오 이런 특수물질을 써서 dendrite를 억제하는 이제 Miracle Dendrite Resistance Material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 거의, 예, 거의 힘들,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이런 걸로 논문이 나가긴 했습니다. 근데 이게 대량 생산화 될 수 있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크게 정리하면 배터리 전문가들 얘기는 사실상 양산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는 것 같고요. separator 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아직 원인을 잘 모르지만 어쩌다가 실험하면 되는 것들들, 그리고 이렇게 손으로 막 밀어서 그 dendrite를 이렇게 밀어낸다든지 이런 그러니까 상세한 그 실험의 어떤 손맛 같은 것까지도 여기다 지금 다 기술해 놨거든요. 그리고 fast charging 같은 경우도 지금 테슬라의 뭐 일팔육오공 배터리랑 비교를 하는데 이제 말이 안 되는 게 빨리 충전은 되지만 용량이 너무 작았다라는 겁니다. 테스트한 용량이. 그러니까 얼마든지 용량을 작게 한다라든지 그 되는 구간만 보여주면은 사실 얼마든지 그렇게 데이터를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배터리 용량이 크면 클수록 더 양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다 이런 그 근본적인 배터리의 생, 생산 문제, 그러니까 separator 막도 얼마든 그걸 잘 얼라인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앞으로 어떻게 양산할 건지. 그리고 사실 제 주변에 예, 배터리로 박사를 받으신 분들이 수두룩하게 있습니다만 별로 좋은 이야기를 하진 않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 공매도 리포트처럼 인터뷰를 한번 해볼까 하지만 역시 이건 좀 너무 퀀텀스케이프를 비난하는, 그러니까 일부분 되는 것들은 있지만 그러니까 조심스러운 거죠. 그리고 배터리 업계에 있으신 분들이 참 이분들 former employee 분들이나 이걸 인터뷰하신 전문가분들도 참 어, 어느 정도의 고충도 조금 이해는 됩니다. 왜냐하면 그렇다고 해서 이런 기업들이 계속 나와줘야지 배터리 업계가 이게 좀 그래도 관심도 받고 계속 투자도 받고 이렇게 갈 수 있는 건데, 이번 공매도 리포트는 예, 논문을 인용한 것들과 이런 내용들을 봤을 때 아, 뼈 아프다. 아, 이런 리포트를 제가 봤을 때, 아, 저도 이게 참 조심스러운데, 이 리포트는 거의 맹비난이거든요. 그리고 그냥 비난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근거들을 굉장히 잘, 이거는 예, 저도 좀 아는 내용이다 보니까 굉장히 세게 이야기를 해서 조심스럽지만, 뭐 high risk high return이니까요. 그러면 이 회사에 대해서 폭스바겐이 왜 투자를 했냐? 아니, 폭스바겐이 투자를 했는데, 예, 니콜라도 그렇죠. 니콜라도 지엠이 투자를 했는데, 니콜라의 주식을 보면 예, 지금 거의 일 년 전 가격으로 돌아간 것 같은데, 사실 지금 뭐 퀀텀스케이프가 잘못된다고 해서 폭스바겐이 잘못될 것 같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폭스바겐 입장에서는 솔직히 홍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잘 되면 좋은 거고, 안 돼도 우리가 이렇게 배터리에 대해서 굉장히 강력하게 우리가 확 바뀌려고 노력한다는 어떤 폭스바겐의 의지 표명, 우리가 전기차로 가겠다는 그 니콜라도 저는 비, 니콜라와 굉장히 비슷하다는 생각은 듭니다. 근데 만에 하나 성공하면 어, 대박이겠죠. 어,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게 얼마나 solid state 배터리가 얼마나 어려운 건지는 좀 알고 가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얼마든지 이게 뭐가 된다 된다 하지만 좀 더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좀 정리를 해보니까 배터리라는 게 정말 state of art고 정말 많은 변수들이 있고 뭐가 된다고 했을 때 다른 변수도 한번 체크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fast charging 같은 경우도 용량을 확 줄여버리면은 얼마든지 지금 어떤 배터리라든지 사실 이렇게 solid state 배터리만 아니더라도 뭐 nanoparticle이라든지 이런 것들로만 보여줘도 charging 속도를 기하급수적으로 올릴 수 있는 것들은 이미 예전에 논문에 굉장히 많이 나왔고, 지금 아직 이런 electrolyte에 있어서도 반고체 정도, 그러니까 젤리 타입인 것도 지금 적용이 안 되는데 한 번에 이렇게 jumping 한다라는 게 이 회사가 앞으로 목표한 오 년 뒤도 현재로서는 쉬워 보이진 않는다. 물론 되면은 엄청난 이득이 터지니까 high risk high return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현재 이런 상황을 알고 예, 투자를 하시는 게, 그리고 주식만 보시는 분들은 이 회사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할지 저는 매우 궁금합니다. 다음은 스페이스X 소식입니다. 스페이스X가 이거 나사 홈페이지에서 제가 갖고 온 겁니다. 나사의 아르테미스 프로젝트에 돈을 땄습니다. 그래서 이제 달로 가는데 요즘 달이 많이 나오죠. 그리고 그 다음 도지코인도 잠깐 얘기할 건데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로 예, 도지코인이 moon으로 간다고 최근에 또 그걸 얘기했는데 아, 왜 자꾸 이렇게 코인 얘기를 하시는지 진짜. 물론 실제로 스페이스X가 지금 예, 달로 갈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스페이스X가 지금 이 프로젝트의 어, 유일한 지금 파트너입니다. 그래서 나사가 이걸 왜 스페이스X한테만 줬나 봤더니 지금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로 아마 나사가 사람을 달에 보내는 프로젝트를 더 이상 진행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딱히 달에 사람을 보내는 게 이제 큰 의미가 없어서 어떤 학술적이나 뭔가 광고라든지 뭐라도 어떤 경제적 효과라든지 뭔가 benefit이 있어야 되는데 benefit이 전혀 없으니까 이제 안 하는 건데, 그래서 사람들이 무슨 사람을 달에 보내는 건 사기다라고 아직까지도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예, 그렇진 않습니다. 달에 가는 거는 예, 의미가 없어서 최근에 안 가는 거지 어, 사기는 아니고, 심지어 이제 스페이스X가 이제 그 프로젝트를 땄는데 역시 돈 문제였습니다. 쓰리 billion 달러 이하 정도? 그러니까 굉장히 싼 거죠. 삼조 원 안 되게 지금 나사가 이 프로젝트를 이제 스페이스X한테 주면서 달에 사람을 이제 보내는, 지금 나사가 평가하기로는 최소한 삼조 원 이상인 거죠. 쓰리 포인트 쓰리 billion 달러 이상이 필요하고, 지금 자체적으로 봤을 때 이게 사람을 그렇게 아주 싼 가격에 가는 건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뭐 가야 된다라든지 아직 시간이라든지, 그러니까 좀 이런 게 좀 이제 realistic한 타겟은 아닌 거죠. 이천이십사 년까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런 제약들 자체적으로 이거 보는데 스페이스X가 훨씬 싼 가격에 빨리 하겠다고 하니까 아, 그래? 그리고 지금 스페이스X는 로켓을 재사용하는 것을 보여주면서 정말 그 가격, 테슬라한테서 보여지듯이 정말 가성비 넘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다 보니까 그런 트렌드가 나사한테도 먹힌 것 같습니다. 예, 아무쪼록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잘 성공이 돼서 이제 달에도 이제 쉽게 가는 세상이 열렸으면 좋겠는데, 이제 달 얘기를 하면서 도지코인 얘기가 나오죠. 거기다 최근에 이 도지코인이 장난이 아닙니다. 가격이 지금 보면 단, 단 일주일 만에 뭐 사백 퍼센트, 지금 뭐 한 육천 퍼센트, 한 달, 두 달 만에 지금 뭐 말도 못하게 지금 이거 변동성이 너무 커서 제가 뭐 정확한 퍼센테이지를 지금 얘기하는 게 큰 의미는 없지만 수십 배가 뛴 건 맞습니다. 미쳐 날뛰는 수준인데요. 도지코인의 description에 가보면은 이게 코인 생성하는 프로그램들이 참 많거든요. 여러분들도 쉽게 코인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뭐 물론 이게 이제 관심을 받냐 못 받냐인데, 도지코인의 description에 보면 진짜 깜짝 놀란 게 이게 엄청나게 뛰지만 아예 이게 definition에 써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농담으로 만든 겁니다. As a joke. 농담으로 만든 코인이 지금 이렇게 날뛰고 있는 거죠. 참 일론 머스크의 발언도 제가 봤을 때 한몫했다고 보는데, 이 코인의 변동성이 엄청나다라는 건 여러분도 잘 아실 것 같고요. 그리고 당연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지 않는, 왜냐하면 이 기사에 지금 도지코인에 대해서 뭐라 얘기하면서 이게 또 로빈후드가 또 나오거든요. 로빈후드가 이거를 이제 제한하는, 이제 로빈후드가 이 지금 거래량을 지금 코인들 거래량이 미쳤죠. 그래서 거래가 감당이 안 돼서 이걸 지금 거의 거래를 또 막은 듯한 모습이 보이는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왜 이렇게 요즘 변동성이 많고 미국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미쳐 날뛰는 정도로 나오는 거냐 이겁니다. 지금 미국의 앱 베이스로 아주 손쉽게 주식 투자나 이런 equity investing을 할 수 있는 앱이 세 개가 있습니다. 로빈후드, 엠원 Finance, 위불 이게 세 개인데 제가 이거 세 개를 다 쓰고 있습니다. 써보고 나니까 느낀 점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거래가 지금 저번에 게임스탑 사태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로빈후드가 욕을 오지게 먹고 있거든요. 근데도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로빈후드를 씁니다. 적지 않게 이탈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여전히 로빈후드를 씁니다. 근데 이건 순전히 다 이거 개인 채널이기 때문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현재 미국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왜 사람들이 로빈후드를 못 버릴까? 다른 이런 경쟁사 앱이 있는데 써보니까 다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셋 다 다 쓰기 굉장히 편한데 이게 차이들이 있는데 뭐 이런 비교들도 손쉽게 구글링 하시면 그냥 찾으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쉽게 찾을 수 있는데 소소한 기능들 차이들, 그리고 위불 같은 경우는 좀 더 디테일하게 내가 거래도 이렇게 금액도 정해서 할 수 있다라는, 뭐 근데 그건 다 소소한 것 같고요. 딱 하나의 키포인트가 뭐냐면 마진입니다. 그러니까 돈을 빌려서 주식 담보 대출이라고 하죠, 한국에서는. 그게 이제 가능한데 특히 거기에 있어서 엠원 파이낸스와 이 로빈후드가 정말 대단합니다. 주식담보대출 이자율이요. 그러니까 제가 갖고 있는 주식을 담보로 맡기고 그 돈을 땡기는 거죠. 이게 이율이 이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엠원 파이낸스가. 그리고 로빈후드는 이율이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어, 그러면 이게 이자가 얘가 더 좋으니까 다 돈이 일로 와야 될 것 같은데 여전히 로빈후드를 씁니다. 이유는 다 그러니까 이게 다 세세하게, 그러니까 오늘은 앞에 그 퀀텀스케이프도 그렇고 다각도로 보, 그러니까 참 요즘은 이런 옵션들이 많아서 하나씩만 바꾸면 그러니까 결국 사람들이 못 떠나는 이유는 엠원 파이낸스의 이 메인터넌스 레이트라고 그러죠. 이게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제가 맡긴 주식을 담보로 대출을 아주 손쉽게 단 클릭 몇 번만으로 정말 쉽습니다. 그것도 무시무시한 건데, 그러니까 이 세 회사 다, 다 너무 주식을 정말 게임하듯이 만들어놨다라는 게 저도 동의합니다. 도박같이 정말 너무 너무 쉽습니다. 문제가 너무 쉬운데 심지어는 이런 돈을 꾸는 것도 너무 쉬운데 이게 보면은 로빈후드는 좀 다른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엠원 파이낸스는 그냥 제가 갖고 있는 주식량에, 그리고 마진 콜이 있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떨어지면 그게 좀 보수적으로 잡혀 있습니다. 대신 이자율이 낮고 로빈후드는 더 공격적입니다. 이러니 이게 로빈후드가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aggressive하고 주식 투자를 쉽게 한 것까진 좋아하는데 쓰기 정말 편한 것까지는 좋은데 돈을 빌려 쓴다라든지 옵션 투자라든지 이게 너무 손쉬운 데다가 돈도 잘 꿔줘요. 물론 이자율이 얘보단 조금 세지만 얘, 그 위블보다는 제가 알기로는 로빈후드가 훨씬 더 이자율이 얘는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되는 것 같은데 로빈후드는 진짜 딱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아, 너무 너무 <laughs> 이것도 낮은 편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그리고 에이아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시스템으로 이런 담보량도 적정히 하는 것 같지만 어쨌든 돈을 더 많이 쉽게 퍼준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태가 벌어지는 게 아닌가. 왜냐하면 로빈후드에서는 crypto도, 그러니까 이런 코인들도 거래가 쉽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면에는 이런 것들이 있지 않을까. 물론 당연히 투자는 개인의 판단의 몫입니다. 혹시 나도 이거 들어가서 아, 내가 여기 밑에 들어가서 위에 팔 수 있지 않을까라는 저 역시도 그런 기대감, 그리고 여기에 너무 클릭이 너무 쉽기 때문에, 그리고 돈도 너무 큰 돈을 너무 쉽게 빌려줘요. 진짜 그 큰 돈이라는 게 아, 몇만 불은 기본이고 몇 억도 금방 빌릴 수 있다라는 게 개인적으로 그래서 굉장히 주의를 요하고 본인 스스로 열심히 공부를 좀 하셔야 된다라는 거. 너무 무턱대고, 뭐 물론 한국에서는 이 앱이 통용이 안 되지만 지금 미국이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진짜 이런 묻지마 투자라고 해야 되나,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버 트럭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광고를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이 어스틴 공장에 사이버 트럭을 쓱 이렇게 몰고 나와서, 어차피 이 어스틴, 텍사스 공장에 사이버 트럭을 생산할 거니까요. 물론 올해 안에 소량 넘긴다고 하는데, 그래서 얼마나 만들 건지에 대해서는 일론 머스크가 그렇게 디테일하게 밝히진 않았는데, 마케팅에 있어서는 정말 천부적인 진-, 재능을 갖지 않았나.
단지 이 공장이, 물론 공장에서 만들 거지만 이 차를 한 대 쓰 이렇게 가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기사거리가 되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정말 열광하고 있거든요. 아직 공장은 뒤에서 지어지고 있지만 이 차가 나올 것 같은 느낌? 그런 것들이 있어서 지금 안 그래도 여러 가지 이런 spotlight를 봤는데 참 일론 머스크는 어쨌든 예, 뛰어난 씨이오는 맞는 것 같고요. 빨리 공장이 완공돼서 이 지금 사이버 트럭이 빨리빨리 생산이 됐으면, 예, 올해 안에 좀 나오는 걸 보면은 참 좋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